볼을 끝까지 봐야 돼요. 이렇게 볼 끝까지 볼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리프팅을 할 때 일단 임팩트 부위는 발등 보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조금 멀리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발등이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으로 여기 튀어나온 부분으로 공의 정중앙에 이렇게 정확히 맞춰야 돼요. 정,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발목이, 발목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쫙 펴서 쫙 핀 상태로 툭, 툭, 이렇게, 이렇게 손, 손 올리고 자세 낮추고 그 말한 임팩트 부위를 정확히 집중해서 공을 이렇게 툭, 툭 튀긴다는 느낌으로 툭, 무릎을 툭 이렇게 튀긴다는 느낌으로 툭. 그 임팩트 맞춰요. 공이 막 이렇게 돌면 안 돼요. 이렇게 돌면, 이렇게 돌면 임팩트가 정확히 안 되고 있다, 있는 거거든요. 그 부위에 정확히 제가 말한 임팩트에 맞추려면 이 발등을 펴야겠죠? 막 이렇게 막 발, 발등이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막, 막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발등을 이렇게 펴야 돼요. 그렇게 피려면 발등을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펴야 되기 때문에 좀 무릎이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돼야지 그 임팩트가 정확하게 맞, 맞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사십오 도로 이렇게 각도가 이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찰 때, 처음에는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제가 말한 임팩트 부위 있죠. 그 임팩트 부위에 정확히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차고 잡고 차고 잡고 차고 잡고, 여기서 이것도 잘 된다 싶으면 한 번 차고 두 번 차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잡는 방법으로 늘려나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느 정도 되, 되면 바운드로 이렇게. 이제 진짜 초보자분들을 이 양발로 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한쪽 발 먼저 감각을 익히세요. 자기 주발. 저는 오른발 잡으면 오른발 먼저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 배운 이 훈련 먼저 잡고 툭 잡고 툭 잡고 툭 잡고, 이 임팩트 감각을 먼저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발등 딱 피고 임팩트에 집중하시다가 이제 나중에 잘 되시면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처음에 배울 때 처음에 배울 때는 이제 자세 낮추고 이렇게 무릎 임팩트 이렇게 하시고 나중에 이제 잘 되시면 이제 가볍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